네, 반갑습니다. 오늘 소개해드릴 코인 블록닥 코인입니다. 현재 사전 판매 진행 중에 있으며 지금까지 완료된 모금액이 무려 칠천구백만 달러라는 굉장한 모금액이 모여 있는데요. 아직까지도 이 블록닥 코인에 여러분들이 소액이라도 투자 진행하지 않으신 분들 계신다면 빠르게 선점 진행하셔야지 여러분들의 투자 효율 극대화할 수 있겠는데요. 이런 사전 판매 코인 여러분들이 처음 투자해보셔서 방법을 잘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은 우측 상단에 나와 있는 제 개인 번호로 양양이라고 두 글자 남겨주시면 제가 빠르고 정확하게 지갑 연결부터 토큰 구매, 그리고 차후에 진행될 클레임 과정에서 여러분들의 가스비 대폭 낮추는 방법까지 전부 다 무료로 공유해드리고 있으니까요. 관련 정보 필요하신 분들 저에게 양양이라고 두 글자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영상 시작하기에 앞서 제 채널 성장을 하기 위해서 구독자 이벤트 진행 중에 있는데요. 참여만 하셔도 백 퍼센트 지급해드리고 있습니다. 추첨을 통해서 일 등 분께는 일억 개, 이 등 분께는 천만 개, 삼 등 분께는 백오십만 개 전송해드리고 있습니다. 참여하시는 방법은 제 채널 구독 눌러주시고 아래에 나와있는 번호로 비토라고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 자동 참여되는데요. 모든 분에게 백 퍼센트 지급해드리고 있기 때문에 많은 관심 부탁드리도록 하겠고요. 문자 주신 분들 취합해서 추첨 진행하고 있기 때문에 제 영상 확인하시면 빠르게 문자 주셔야지 일, 이, 삼, 그 일, 이, 삼 등 추첨 참여하실 수 있다 얘기 드리겠고, 이벤트 참여하셔서 이 비트토렌트 코인 받아 놓으신 분들 나중에 호재 나왔을 때 다시 한번 큰 상승 보여줄 수 있기 때문에 꼭 참여하셔서 수익 보실 수 있는 좋은 기회라고 말씀드리겠고요. 비트토렌트 관련 정보들도 제가 빠르게 전달해드리고 있으니까 많은 관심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이 블록닥 홈페이지 보시면 블록닥이란 무엇입니까? 비트코인에서 영감을 받은 블록닥은 세계에서 가장 진보된 레이어 원 블록체인입니다. 최고의 속도와 이 탁월한 보안을 제공하는 최첨단 작업증명 알고리즘입니다. 라고 나와 있는데요. 여러분들에게 이런 사전 판매 코인 뭐 절대로 뭐 오백만 원, 천만 원 투자하시라고 가져온 코인 절대 아니고요. 정말 소액 투자하시더라도 같은 상승 나왔을 때 남들보다 미리 선점해 놓으신 거기 때문에 남들보다 더 큰 수익률 챙겨가실 수 있겠고요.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점심값 정도 일, 이만 원으로 소액 투자하셔서 이 거래소에 상장이 됐을 때 좋은 수익 보실 수 있도록 도와드리도록 하겠고요. 이렇게 소액으로 투자하셔야지 여러분들이 그 리스크 없이 큰 수익 보실 수 있겠습니다. 다음으로 덱스툴이라는 사이트 보시면 아래에 나와 있는 이 코인들 거래소에 상장이 된 지 몇 시간밖에 되지 않았는데도 뭐 팔만 퍼센트, 칠만 퍼센트 이 정도의 상승률 보여주고 있습니다. 이런 식으로 이런 사전 판매 코인들 뭐 거래소에 상장이 되면 뭐 몇천 퍼센트, 몇만 퍼센트 수익 나올 수 있는 코인이 바로 이 사전 판매 코인들인데요. 하지만 이런 상승 나왔을 때 여러분들이 탑승하시기에 어려움이 있을 수 있기 때문에 오늘 제 영상 보시고 이 가장 저점인 사전 판매 기간에 이 적극적으로 활용하셔야 이렇게 거래소 후에 거래소에 상장 후에 큰 수익 보실 수 있겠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이 블록닥 코인 상장이 된다고 하면 이 엄청난 상장비임 노려볼 수 있겠는데요. 이러한 폭등 나왔을 때 여러분들이 언제 매도를 해야 할지, 언제 이 블록닥 코인이 상장이 되는지, 이 구매 중에 모, 이 모르는 게 있다 하시는 분들은 우측 상단에 나와 있는 제 개인 번호로 양양이라고 두 글자 남겨주시면 제가 모든 정보 무료로 쉽고 빠르게 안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면서 다음 영상에 더 좋은 소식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